이천이십일 년 광주광역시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사십칠만여 자원봉사자가 봉사자의 힘으로 변화시켜야겠다는 결의에 찬 마음으로 오늘 자원봉사 박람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광주광역시 자원봉사 박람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자원봉사는 세상을 잇고 사람을 이어주는 활동입니다. 나눔과 배려를 통해서 우리의 주변을 훈훈하게 만들어주고 사회 문제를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해결해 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폭염, 폭우, 코로나십구 등의 재난 상황이 일상화되어 있고 이에 대한 원인은 기후 위기로 그렇게 파악되고 있습니다. 기후 위기의 문제는 우리의 일상으로 벌써 들어와 있습니다. 자원봉사를 통해서 일상을 변화시키면서 해결의 첫 출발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이제 광주 이 위기, 기후위기 변화 대응인 것 같습니다. 실은 이건 매우 중요한 문제거든요. 지금 우리가 일 년 넘게 겪고 있는 코로나십구, 또 지난 여름에 오십 일이 넘는 긴 장마, 아, 그리고 집중호우, 이런 것들이 우리 인간 입장에서 보면 재난이다, 재앙이다 이렇게 불평도 하고 불만도 얘기를 하지만 자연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자연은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이고 인류에게 보내는 강한 경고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받아들여서 인간과 자연이 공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지 않으면 인류의 지속 가능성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우리 광주는 시대를 항상 앞서온 광주가 또 해야 할 역할이 이거다 해서 대한민국 최초로 이천사십오 년까지 탄소 중립 에너지 자립도시를 만들겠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했습니다.
스칸디아모스는 공기정화 효과와 천연 가습 및 제습 효과로 유명하며 다양한.
네, 천연 모기 퇴치 방향제는 계피와 시나몬을 이용을 해서 어, 모기 퇴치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허브 종류를 이 재활용 컵을 에서 담아서 이거를 이제 재능 기부식으로 뭐 해외.
본인들이 직접 그린 그림을 가지고 이런 핀 버튼을 만들어서 부착하고 다니면서 이 기후 버튼에 대한 감수성을 좀 더 널리 퍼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우리가 많이 쓰는 샴푸가 용기가 플라스틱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줄이기 위해서 고체 샴푸, 플라스틱이 없는 고체 샴푸를 만들어서.